어?
과연?
김범석.
어디야, 김범석!
뭐야.
어디, 보인다.
아, 제발 우리여라. 707이여라.
재밌겠다.
강철부대 4강 토너먼트 두 번째 대진은 707 SSU.
자동으로 707과 SSU.
또 하네. SSU 우리랑 했잖아.
저번 미션에서 707한테 패했기 때문에 이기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4강 토너먼트 미션은 총 두 가지입니다.
미션 두 가지. 근데 그 중에 뭘 고른지 선택.
4강 토너먼트의 미션 키워드는 대항군 그리고 1000kg입니다.
1000kg 무섭다, 말만 들어도. 1000kg? 뭐냐? 도무지 감이 안 잡힙니다. 1000kg면 1톤인데.
어떤 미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이 복잡해졌던 것 같아요.
와, 1000kg.
어떤 미션인지 모르지만은.
근데 얘는 솔직히 말하면 변수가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네.
내가 보기에는 우리가 여기서 체력은 제일 좋은 것 같아. 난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요거는 저희가 좀 그래도 믿는 구석이 살짝 있는 편이라서.
매치가 어떻게 붙는지 보고 우리가 둘 중에 하나 꼽으면 되겠네.
자, UDT 다른 조의 미션을 먼저 붙여주십시오. UDT가 붙일 미션은 707과 SSU의 미션 키워드입니다.
뭐지?
1000kg. 1000kg? 황충원 대원 혼자 다 정리할 것 같은데.
지금 남은 네 팀 인원 중에서 제가 제일 1톤과 가까우니까 <laughs> 정감 같죠.
1000kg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대항군에 대한 미션이 저희 팀에서 전술적인 어떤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대항군을 선택하고 남은 미션이 1000km였기 때문에 707과 SSU가 그냥 1000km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특전사 팀장님.
네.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전술적인 부분에서 팀워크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팀워크가 특전사보다 좀 더 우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일부러 미션에 집중하기 위해서 아직까지 약간 군대 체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미션에 임하는 자세가 지금 특전사 팀이 그래도 이기기 위한 조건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미션에 대해서는 뭐 어떤 것이 나와도 상관없다고 생각했고 저희가 707과 맞붙어서 안타깝게 지는 상황이 있었는데 이번에 또 저희 SSU의 저력을 보여줄 수 있게 되어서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1000kg을 어떻게 활용할지 가늠이 안 가기 때문에 팀원들과 남은 기간 잘 연구를 해서 반드시 결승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숨 걸고 이긴다. 질 바에 그냥 죽겠다.
멋진 4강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생즉사, 필사즉생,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그 말씀 가슴에 새기고
이기면 결승이잖아요. 이겨야죠.
이제는 데스매치도 없다고 하니까
목숨 걸어야겠다 그런 생각뿐입니다.
저희는 4등이 아닙니다. 저희는 4강 진출팀 중 하나입니다.